금방 사라질 순간들을 포착해서 작업하고 있는 어제라고 합니다. 이번에 길이음에서 하게 된 작업들은 이제 새롭게 건물이 지어지는 길이음의 공간들을 뭔가 그 지금 길이음이 아니면은 표현되지 않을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좀 모티브를 얻었고요. 약간 금방 지나가 버릴 거를 알아서인 것 같아요. 시간, 막 영어 말로 뭐 시간이 뭐 화살처럼 지나간다라는 뭐 속담이 있는 것처럼 뭔가 지금이 아니면 확인할 수 없는 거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아쉬움과 어떤 연민 같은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